안녕하세요, 배불뚝입니다. 오늘은 2025년 9월 22일, 25년 여덟 번째 목표 도전 그래 웃자 웃어 53일차입니다. 그렇지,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산책하러 나왔습니다. 웃어보러 나왔습니다. 나이스. 무엇이든지 문 밖을 나오기가 제일 힘든 법인데 해냈습니다. 문 밖으로 나왔네요. 나이스. 문 밖으로만 나올 수 있다면 그 다음 일들은 훨씬 훨씬 수월하단 걸 뼈저리게 느꼈기에 맞습니다. 문 밖으로만 나오면 거의 해낸 거나 마찬가지죠. 그렇지, 해냈구나. 나이스. 저는 요새 제 자신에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제 자신의 발전을 위해 제가 해야 할 것을 위해, 저의 목표를 위해, 꿈을 위해 굉장히 열심히 공부 중에, 연구 중에 있습니다. 그렇지, 잘하고 있다. 그렇지만 굉장히 열심히 몰입하고 있기에 머리가 어질어질할 정도네요. 맞습니다. 뭔가 하나 하려면 제대로 해야 하는 것이겠죠. 다이어트 19kg 뺄 때도 정말 무조건 살 뺄 생각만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살을 뺄 수 있을까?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있을까? 거의 하루 왼종일 고민을 했었죠. 그렇게 간절히 뭔가에 몰입하다 보니까 되긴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때 그 기억으로 지금도 미친놈처럼 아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머리가 비록 좀 아프지만 괜찮습니다. 그래, 한번 웃고 나면 괜찮을 텐데 무엇이 걱정이느냐. 맞습니다. 머리가 복잡할 땐 그래, 웃자 웃어 웃어보자. 하하 하하하 하하하. 나이스. 역시 웃으면 기분이 좋아지네요. 솔직히 기분이 안 좋았던 건 아닌데 머리가 정말 지끈지끈 했는데 와우, 기분이 아주 좋아졌습니다. 역시 웃으면 기분이 좋아지는가 보네요. 그렇다면 그래, 웃자 웃어. 하하하 하하하호 호호호호호. 나이스. 기분 좋다. 맞습니다. 웃는 것도 굉장한 연습이 필요하죠. 여덟 번째 목표 도전. 그래, 웃자 웃어. 마음껏 웃어보자고. 웃으면 복이 올 텐데 뭐 돈이 도는 것도 아닌데 왜 안 웃는데? 안 울 이유가 없잖아. 안 웃을 이유가 있냐고. 그래, 그러니까 마음껏 웃어보자. 허허허허허 허허허. 나이스. 모두 모두 오늘 꼭 좋은 하루 되시고 웃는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는 내가 선택하는 거야. 그래, 좋은 하루를 위해 웃자 웃어. 나이스. 기분 좋다. 그렇지.
나이스. 기분 좋습니다.